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콤한 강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캠핑을 떠나는 날입니다. 보통은 서울에서 1시간 반 정도 떨어진 캠핑장을 찾는데요. 오늘은 2시간 반 정도 걸리는 강원도 화천으로 떠납니다.
재밌어.
답게 캠핑장의 체크인 시간은 오후 1시입니다. 저희는 도착하니까 12시 40분 정도 됐습니다.
여기네. 안내서.
나 아무도 없는 것 같아서. 와, 아무도 안 계시지.
매점 좀 봐보자.
매점에는 필요한 웬만한 것들이 다 구비되어져 있습니다.
없네.
A1이요? 저희 처음이신가요? 그리고 여길 따라 쭉 올라가시면은 C존이고 유턴하실 보시면은 여기가 시설동이고요. 여기가 A1 자리거든요. 데크 옆에다가 주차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캠핑장 내에서는 마스크 꼭 써주시고요. 그다음에 지금 조금 일찍 들여보내도 저희가 1시까지는 청소 시간이거든요. 와이파이 비밀번호, 그다음에 장작은 전화 주시면 8시까지 배달해드리고 카페랑 매점은 9시까지.
네.
퇴실은 11시고요. 여기 기본적인 사항 한번 읽어주시면 되고요.
네.
아니야, 이게 시설도.
화장실. 아, 그래? 이건 뭐지?
그거 글램핑 같은 건 것 같아.
글램핑이야?
저기다. 아무도 없네, 아직.
아, 눈부시다. 날씨가 좋네. 데크 사이즈가 적당하네.
응.
여기서,
이쪽을 바라보자.
그러네. 여기서 장작되면 되겠다.
응.
됐고.
세팅을 완료했으니 오늘의 첫 끼를 준비해 봅니다.
콩 마실 거지?
응, 홍파. 아, 나는 물을 마실 거 같나? 눈 탈수 현상이 온 것 같아. <laughs> 역시 7월, 8월은 아닌 것 같아.
아, 힘들긴 힘들어.
그치?
너무 더워.
내년에 6월 20일 전후로 자르자.
마감.
응, 시즌 마감.
6월 20일. 맛있어. 맛있네. 아, 좋다.
되게 유명한 집이래.
진짜 맛있는데?
그치? 잘 익었다.
맛있다.
이번 캠핑은 오랜만에 바나나 양도 함께 왔습니다.
오! 갑자기 그렇게 팍 나가면 당황했잖아. 시원해?
와, 진짜 근데?
대단한데? 뒤집은 게 없는데?
Listen. Woke up this morning and rubbed my eyes. Took me a second, but I realized that I'm still the same man I was yesterday. See, I made a promise to myself to make a change and better myself. I don't see no difference, and that's
기름 너무 많은 것 같아.
Yeah.
See, I've got all my family and friends. You all know how it is. They got your back and they just a phone call away. But this is something I've gotta do for myself. I'm thankful, but I can't take that help. Gotta do this my way, my way, my way. To be a better man. Is to clean the slate again, but I know the
맛있네.
괜찮네.
음, 음.
엄청 커.
change, no, it don't come easy.
여기 딱 짠.
Change, no, it don't come easy to me.
좋다. 음, 음.
Change,
응.
이게 부드러워.
change, all I want is
괜찮아?
어, 양념 진짜 잘했어.
change. No, it don't come easy to me now.
아침 산책을 하면서 캠핑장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시설, 아름다운 경치, 그리고 시원한 계곡까지 즐길 수 있는 화천 답게 캠핑장. 기회가 되면 꼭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